아, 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 저희 알콩달콩 예술기획사에서 어, 우리 그 소속 가수인 이소연 가수님 대박이 왔어요 폰사랑으로 요즘 활동하고 있고, 아, 우리 또 하은솔 가수님 진짜 사랑과 사랑의 술 한잔 아, 두 곡을 가지고 요즘 아주 줄기차게 주말마다 버스킹 공연 또 공연 아, 다니면서 지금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우리 그 알콩달콩의 대표를 맡고 있으면서 어, 또 제오고 알콩이와 달콩이라는 어, 듀엣 가수로서 이게 활동하고 있는 유진이 예, <laughs> 대표 겸 우리 가수입니다. 그리고 저도 어, 저 작사 작곡을 하면서 또 싱어송라이터 가수로서 알콩달콩이라는 타이틀곡으로 요즘 아이넷 방송 가이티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 이렇게 아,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김에 인사부터 드리고 공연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어, 이렇게 어, 모였습니다. 자, 이쪽에 이소연 가수님 대박이 왔어요. 인사드리십시오. 아, 그리고 하은솔 가수님 진짜 사랑의 주인공. 아, 그리고 알콩이와 달콩이가 노래하는 좋아 좋아의 주인공 우리 유진이 하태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자, 첫 오프닝은 아, 제가 듀엣곡으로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영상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좋아 좋아 닭살 커플 그리고 알콩달콩 이렇게 하세요. 이 네 곡 보내드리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순서 우리 이소연 가수님 또 하은솔 가수님 이런 순서로 진행 유명한 곳인데 어, 저희 알콩달콩 어, 예술기획사에서 이렇게 버스킹 공연으로 와서 어, 우리 그 추령마을 우리 촌장님 그리고 그 이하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버스킹 공연 진행하겠습니다.
괜찮은데? 뭐가 보여? 뒤에 거 있잖아.
알콩이와 달콩이가 노래합니다. 좋아 좋아.
가운데로. 됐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너무 좋아요. 사랑은 눈멀게 한 요술장이야. 빠지면 빠질수록 헤어날 수 없는 콩깍지 같은 사랑이야. 생각만 해도 바라만 봐도 이유 없이 그냥 좋아라. 솜사탕처럼 녹을까봐 조심스럽고 보석처럼 빛나는 당신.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너무 좋아요. 당신은 내 사랑이야. 생각만 해도 바라만 봐도 이유 없이 그냥 좋아라. 솜사탕처럼 녹을까봐 조심스럽고 보석처럼 빛나는 당신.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너무 좋아요. 당신은 내 사랑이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너무 좋아요. 당신은 내 사랑이야. 당신은 나의 전부야.